카누 바리스타 브리즈 캡슐 커피 머신 세트. 지금 쿠팡에서 십이만 이천육백사십 원입니다. 네이버 최저가가 십사만 오천사십 원이니까 거의 이만 원 차이예요. 커피 한 달치 가격이 절약되는 셈이죠. 요즘처럼 카페 가격이 치솟을 때 집에서도 바리스타급 커피를 즐길 수 있는 기회라니. 이건 진짜 놓치면 아깝습니다. 이 제품은 단순히 커피 머신이 아니라 카누 바리스타 브리즈라는 이름처럼 바리스타 감성 그대로를 집으로 옮겨온 디자인이에요. 크기도 컴팩트해서 주방 한켠에 두면 딱 깔끔하고 무광톤으로 고급스러워요. 기능도 편리해서 물통 빼고 캡슐 넣고 버튼 한 번이면 끝. 바쁜 아침에도 일 분 안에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완성됩니다. 특히 물 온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줘서 커피 맛이 일정하고 물줄기가 너무 세거나 약하지 않게 조절돼요. 이건 진짜 커피 맛을 아는 사람만이 만족할 만한 포인트입니다. 거기에 타워형 캡슐 보관함이 세트로 들어있어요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제 써보면 진짜 중요합니다. 캡슐을 이리저리 굴리다 보면 먼지 쌓이고 보기 싫잖아요. 근데 이건 정리도 깔끔하고 위에서 캡슐 하나 꺼내면 아래로 자동으로 통 내려오는 구조라 완전 편해요. 한 번에 서른 개 정도 들어가서 관리도 쉬워요. 그리고 커피 머신 소음도 거의 없어요. 새벽에 커피 내릴 때 가족 깨울 걱정 없고 물 떨어질 때 자동으로 멈춰줘서 넘칠 일도 없어요. 물받이 트레이도 분리돼서 세척도 간편하고요. 개인적으로는 이 가격에 이런 완성도면 진짜 훌륭합니다. 요즘 홈카페 꾸미는 분들 많잖아요. 이 세트 하나면 인테리어 효과까지 챙길 수 있어요. 커피향 퍼지는 순간 아침 기분이 확 달라집니다. 카페에서 오천 원씩 주고 커피 사 마실 필요 없이 이제 집에서 버튼 한 번으로 그 맛 그대로 즐겨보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